내려가는 거 알지? 레깅스 신으면은 바지 안에서 똥 싼 바지처럼 레깅스만 내려가지 않음? 지금 그 상태임.
와. 오! 아씨, 턱이 뭐고 이거? 아. 오씨. 예쁘다. 아! 아!
살짝 살짝 성가신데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와, 씨.
어? 왜 은호는 안 했어? 아, 한 건가 이게? 멋있게 했네. 아! 아! <laughs> 바보 같아. 더 바보 같아. 어디 거지? 올리브영인가? 웬일로 하자가 없이 이래 잘 오지? 이런 말하면 하자 그래나? 와, 이건 너무 얼빡이어가지고 점 찍혀있으면은 아! 아, 진짜. 아, 은호 얼굴.
오! 예쁜데? 좀 왜 이렇게 귀여워? Good. Good, good. 뭐야, 뒷면이. 안 돼.
우와, 우와, 개 이쁘다.
오. 지구왕이 돼. 그거를 두 개나 넣어줬네.
어, 뭐야.
어?
안녕, 시크.
디? 어? 아, 이거는 하민이다. 아, 아까 그 교환하자는 분이 무슨 이런 원카드 같은 거 들고 있더니만 이거구나. 오.
오,
똑같은 거잖아. 노아. 예준이. 오!
오,
밤비인가? 여기 있었네. 어, 맞다. 밤비. 어, 또 똑같은 거야. 예준이. 은호.
오, 오,
오씨, 이거 예쁜데? 어디야? 지금 갈게. 이거 왠지 은호 같다. 역시. <laughs>
오토바이 타고.
하민이 또 나왔고. 어?
오, 예쁘다.
벌써 마지막인데? 이거는 잘 나오고 있네. 이거랑 밤비 나오면은 되는데.
그니까. 따.
괜찮아. 난 많이 샀으니까. 어? 다른 거다. 플리 생각 중. 왠지 하민인 것 같다. 하민이. 역시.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이거. 정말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애다.
은호 같다. 역시. 오씨, 이거 예쁘다. 개 예쁘다, 이거.
어, 예쁘다.
아니, 역시 이런 흑백에 빨간색 포인트가 진짜 잘 어울려.
너무 궁금하다.
아, 아쉽다. 밤비 나왔으면 그건데. 아, 그래도 나름 선방했네.
어, 잘 나왔네.
골고루 나왔네. 아, 이거 노아 좀 궁금한데. 밤비는 딱 하나밖에 안 나왔네.
와, 밤비 6년 갈 때는 그렇게 잘 나오더만.
아, 진짜 특이하다, 이번 포카. 이거 보고 처음에 살짝 당황했거든. 이상하다 생각했거든.
진짜 원카드임? 뭐임?
아, 그니까. 이거 진짜 예쁘다.
다들 세팅하셨나요? 오.
아, 난 중복이야. 이거 노아예요.
오! 예준이다. 어머, 홀로그램이 엄청 빡시네.
어머, 오늘 좀 빡시네.
아이폰 이모티콘. <laughs> 어, 또 하민이. 아, 나 중복 계속 나옴.
아,
잘 됐다. 우리는 중복 나와도 괜찮으니까.
네.
<laughs> 우린 여기서 교환하면 되니까. 어, 잠시만. 다 똑같아.
어?
아, 잠깐만.
잠깐, 또 하민인데?
아, 장난하나.
저도요.
잠깐만, 이거 메이크스타지?
저도요.
은호야, 이거 설마?
하나, 둘, 셋. 아, 저 은호인데요?
아, 노아다. 와, 씨, 메이크스타지, 이거.
개 미치겠네.
또 안녕 시크면
야.
하나, 둘, 셋.
진짜. 안녕!
와! 이거 100% 은호잖아, 이거.
또 하민이 아니야?
미친나.
또 하민이야, 또 하민이야.
저 은호.
와, 밤비다.
노아다.
와.
와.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실투 올라갔던.
야, 실투 올라갈 만하다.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좀 공감해야 돼.
진짜 진심. 와, 진짜 또 안녕 시크 아니야, 나?
하나, 둘, 셋.
또 감사를 합니다. 감사!
아, 하민이 나왔어요, 하민이 나왔어요.
어! 하민아. 아씨.
아, 나 또 짧은데?
아, 저 애기.
또 감사를 합니다.
하나, 둘, 셋.
이거 예준이 나와라. 그러면 다 모은다.
아.
아, 노아.
저한테 오면.
아.
아, 웃겨.
너무 웃기다.
아니, 야, 씨, 이거는 진짜.
아, 씨.
메이크스타야! 아니, 야, 이거는 진짜. 야, 이 새끼. 아니, 이건 아니지. 와, 와, 진짜 실득 갈만하다, 이거는.
이거 혼자서 깠으면 좀 내 눈물 흘렸다.
울었다, 울었어.
진심, 와, 그래서 눈물 흘려서 다들 실투 올렸잖아요.
아, 그니까.
아, 난 같이 까도 눈물이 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CU겠죠?
시우 이번에 없지 않아요?
시우 이번에 없었어요.
아, 맞다, 맞다. <laughs> 예전, 예전 기억이군요.
살아있는.
올리브 형은 실투 안 갔잖아.
하나, 둘, 셋. 와, 여기 또 남겨주세요.
믿고 있었다고! 올리브 형.
잠시만.
아! 와, 저랑 바꿔요.
아, 진짜 미치겠다.
저 노아 하나도 없어요.
좋아요.
저도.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노아다.
어우, 나 결국에 밤비 하나도 안 나왔어.
이야, 첫줄 다 모았어요.
님들 아니었으면은 나 밤비 없어. 밤비도 없고 노아도 없어. 그래도 올클 하셨네요, 다들.
와, 그래도 나왔다.
누구 안 나왔노?
여기, 하민이.
하민이 안 나왔네?
막내
아, 잠깐 왜 이렇게 많으세요?
21장, 21장 같이 해줘요.
예? 더 까실 건가요?
이 친구가 나오는 데까지는 봐야죠.
아, 감사합니다, 하민이.
어? 어?
역시 나 하민이를 정말 잘 뽑는다니까.
오. 하나, 둘.
예.
하민이! 나 정말 하민이를.
와! 힘들 없는 거 표현하시죠.
저요? 끝나인이요.
혹시 남예준.
끝나인 원.
<laughs>
파란 저 이거 하민이 한 장만.
그럼요, 그럼요. 끝나인. 혹시 이거 밤비 많이 나오신 분?
저요.
갱은 슈찬도 그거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야 되네요.
예쁘다. 뭐야?
슈차.
완두콩 들어있는데요? 되게 몇 번 이렇게 IC칩 꽂으면은 너덜너덜 되겠는데? 예쁘다. 뚱이.
우와!
아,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이거 다 까면 진짜 너무 예쁘겠다.
이거 붙이고 다니면 사연 있는 사람인 줄 알겠다.
<laughs> 빨리.
진심. 칼국수 4인분에 왕만두.
아니 근데 왕만두 좀 탐나.
몽골왕 같이 나눠 먹으러 갈래? 이거 무슨 flirting이야?
애기식 앞니 flirting.
아, 아직 개 끓겨있네.
뭔가 힌트가 있나요?
근데 이거 색깔.
하나, 둘, 슉.
와, 미쳤다. 왜 이렇게 아기 같아?
미쳤다.
몸은 남잔데 얼굴이 아기예요.
애기 오빠.
둘, 셋, 넷.
예.
미친, 진짜 귀엽다.
아.
아, 진짜 귀엽다.
탐드.
귀여워. 하나, 둘, 셋.
와, 아, 씨, 댕댕이 진짜 귀엽다.
예.
샷!
와! 야타즈 씨, 밤비.
귀엽죠?
밤비 개 잘생김 진짜.
귀엽죠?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같이 비명지름.
양양즈 개 돌았다.
아.
와, 씨. 근데 화면에 하나도 안 비춰주고 지금 나만 까고 있는데. 남나 재밌게.
즐기면서.
은호 불꽃 갖고 싶다고.
또 그거예요? 은호 거만?
네.
괜찮아. 우린 아직 더 남았다. 하지만 나는 컨셉 B 안 나오는 거야?
셋. 하이.
아, 진짜 이거 밤비 너무 잘생겼다 진짜.
전 델라즈. 아니 이번 거 컴포 보자마자 파랑님 생각나가지고 약간 섹시 하민이가 왔다 이러면서.
왜요? 아, 근데 이번에 하민이 미공포들이 진짜 미쳤어요.
아, 드디어 섹시 하민이가 나한테 오는구만.
그니까요.
너무 마음에 들어 전부 다.
냈다고 완두콩
하민이 B 버전 왜 안 주냐고.
바꿔드릴게요.
바꾸셔야겠네요.
진짜 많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짠.
나왔다!
오. 하나, 둘, 짠.
하나, 둘,
나왔다, 얘 라인.
오! 오! 안 나왔던 거다.
오.
스타샤도 왜 이래?
저도 노아 계속 나오는 중. 아까부터. 아까 메이크스타 때부터.
왜 이렇게 좋아?
왜, 누가 나와야 되는데요?
저 노아 한 장밖에 없거든요.
노아 저희 개 많아요.
노아
그만 나와도 돼요, 노아.
아, 진짜 또 노아 하시네?
네, 노아가 지금 굉장히 두껍죠?
완전 공주 간택이다. 무한히 나오고 있는데?
드디어 나왔다!
오.
나 이제 뿔나만 나오면 돼.
검은 버전은 누가 빠진 거지? 왜 이렇게 모르겠지?
야타즈 없으신 것 같은데요?
아!
야타즈 저쪽 나왔는데.
아, 저,
하민이, 드디어 나왔다! 하민이 B.
이야.
드디어 내 손으로 뽑는구나.
저 풀리아트만 한,
예준이 A 한 개도 없고.
저 스타샤도도 남예준이에요.
<laughs> 아니,
<laughs>
아, 예준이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융님 예준이 진짜 잘 뽑아. 항상 잘 뽑아.
아, 진짜요?
진짜 하민이 잘 나온다.
좋겠다. 저 하민이랑 좀 바꿔주세요.
저도요.
당연하죠. 그럼.
빨간색이다.
하나, 둘, 셋. 아, 안 나왔어.
예! 예! 내 손으로 다 뽑았어, 그래도.
조졌다.
안 나왔어. 파랑 혹시 요 하민이 안 잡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저 하민이 몇 장 할까요?
저 은호.
이거 비율 맞추면 한 장씩만.
하나 더 교환할래요? <laughs>
하민아!
그래도 우리 최식인데.
최애 위험.
잠깐, 야타즈 왜 이래 많이 나와? <laughs> 야타즈 5장.
저 야타즈요.
야타즈.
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천천히 해요. 잘생긴 밤비가 계속 보인다 했더니 언제 이래 많이 나왔노?
기간테.
과연.
아, 근데 기스가 진짜 안 멀쩡한 포카가 없냐?
기스 진짜 장난 아니에요.
모든 게 다 그래요, 지금.
진짜.
까마도샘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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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거.
뭔가.
와, 이야.
이야.
잘생겼다.
근데 이게
와, 외계인 관찰일지.
명령 지령서.
아,
오, 씨.
그냥 이걸
이야, 달콤하다.
이야.
이야.
와, 이거 뒷면 예쁘다.
맞아요.
어.
하나, 둘, 셋.
와!
아.
초점 잡히려나 모르겠다. 우와, 멋있다.
야,
야.
해산물을 사랑하지.
고치부스. AB 중이다.
야, 유하민 유재.
잠깐만, 얼굴에 이거 불량이다. <laughs> 은호 얼굴에 왕서방접 찍혀있어.
아. 셋.
뿅. 오!
와!
우와. 이야.
님 노아 진짜 안 나온다.
그쵸.
뭐가 나와야 되죠 또? 아.
<laughs> 과연 노아를 뽑을 것인가?
제 마저 도와드릴까요?
젤리님도 노아 하나인 것 같은데?
맞아요.
그쵸.
교환도 못한다 지금 여기서 안 나오면. 누구 손에서 노아가 나올 것인가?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뭐
이거 몇 개
와.
하는데?
나왔어요 이거?
이거 5개, 이거 10개 나왔어요.
하민이 얼굴 좀 봐요. 아니.
아니, 뭐 하는데?
잠깐만, 뭐야?
오서방저 막내들한테 왜 그러는데?
아니.
와, 골고루 잘 나왔다. 젤리님이 진짜 잘 나왔는데 여기가 진짜 못 나왔고 예라인 폭주했다 지금. 아, 예라인 좋아한다고 지금 너무 티내시는 거 아니에요?
귀여워, 귀여워.